생각해서 참 조금 탈 때도 바로 이걸 해줘야지. 이거 이거 거만한 게 아니라 진짜 뽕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말랑말랑한데 순간 때리면은 이거 되게 딱딱한 느낌이어갖고 이게 보호를 해줘요. 아, 진짜 몇 개월 만에 보는 거죠?
작년, 작년에. 일 년, 일 년.
다카르랠리 준비하신다고 그래가지고.
그때 연락이 안 돼가지고 좀 아쉬웠어요. 그때 어디 계셨어요?
저요?
네.
저, 저는 정글에. 기사를 통해서밖에 볼 수가 없었어요.
아, 네네네, 네.
연락이 돼가지고. 근데 계속 성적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갖고 되게 크게 기대를 했었죠. 최고 기록 아니에요? 아시아 최고 기록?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요번에 사십이. 네, 네.
사십이 하신 거예요. 사십이.
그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세요.
네.
왜 오프로드를 타려고 하시는지.
on-road를 타봤습니다.
네.
근데 신호 대기할 때 다리가 살짝 안 닿아갖고 가끔 쥐도 나고 그래서 남들한테 폐를 끼칠 수 있어요. 근데 오프로드는 다리가 안 닿아도 안전 보호구 다 이렇게 하고.
다리가 안 닿아도 돌멩이가 많고 이렇게 <laughs> 옆에 가서 쓸 수가 있어요.
네. 그 유튜브가 지금 시간이 한 편당 십 분 나오는데 저희가 구 분 삼십 초를 썼어요.
원래 오토바이가 시작입니다.
<laughs> 아, 입도 봐요. <laughs> 아, 기어를 올렸는데 기어가 풀렸어요.
몇 개월 만에 타시는지 어디서 연습하신 거 아니에요? 아, 왜 이렇게 잘 타세요?
배운 거를 기억하고 있는데요, 지금.
아, 이런 데는 통과를 어떻게 해요?
버리셔야 됩니다. <laughs> 뛰어내려야 됩니다.
네.
오프로드는 속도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넘어지면 바이크에 깔릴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발견하시면 뛰어내려야 됩니다.
아, 네네.
오늘 요 고랑 내려가서 올라가는 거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한 가지 포인트가 너무 세게 내려가면 앞바퀴가 푹 박혀버려요. 내려갈 땐 천천히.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불 뜯으세요. 불, 불, 불. 불 뜯어야 돼. 그 기본 공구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 이유가 이렇게 나무 같은 게 끼고 이러면 잘라내야 되니까 비상 공구에 넣어갖고 다녀야 되거든요.
네.
원래 이러면서 뭐 바이크하고 친해지는 거죠.
아, 아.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팔천 킬로미터를 타요? 이게 조금만 타도 힘들어 죽겠네. 중간에 화장실도 갈 수 없을 거 아니에요?
실을 쌀 수가 없어. 나의 경쟁자들은 달리고 있는데. 어떤 선수들은 다, 달리면서 할 수가 없으니까 팬티가 그 호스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내려놔가지고 아, 찔끔찔끔.
배수관을 만들었네요.
소변을 본다고 하면 뭐 한 이십 초에 삼십 초 하잖아요. 백 킬로미터 달리면 못 쫓아가는 거예요. 삼십 초씩 팔 일 동안 쌓이면 못 쫓아가는 기록이니까.
아, 그렇겠네.
네.
아, 와, 여기 진짜 험난한 곳.
지금 방금 실전이었죠, 실전.
예.
어떠셨습니까?
어, 연단에 있으니까 정신 못 차려요.
아, 강가 쪽으로 해서 한번 달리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어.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